네, 자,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강의 진입을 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될 기본 용어 핵심 개념에 대해서 짚고 넘어갈게요. 자, 기초 작업이에요. 우리가 반드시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지만 언어 철학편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아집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번역, 의역을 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되는 핵심 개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앞전에 말을 했죠. 본질이란 무엇일까요? 글 속에 나타나는 본질이라는 것은 자, 글의 원문이 담고 있는 핵심 의미예요. 그 핵심 의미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글을 읽을 때 글 속에서 나타내고 있는 그 맥락이 있죠. 그 맥락이 담고 있는 사회적, 문화적 가치와 글 속에 있는 논리 구조를 뜻합니다. 이것을 파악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의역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본질을 이해했어요? 그럼 의역을 한다는 것은 이제 그 글 속에 있는 원문의 핵심 의미가 본질이고 그 본질을 유지하면서 목표 언어의 담론이죠. 담론과 표현 양식과 방식에 맞게 의미를 재배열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목표 언어 담론에 맞게 재구성하는 작업이다. 그것이 바로 의역입니다. 자, 그렇다면 의미적 층위를 한번 볼게요. 담론이란 무엇일까요?